신나는 미술교실. 이번 시간에는 생활에서 만나는 공예에 대하여 학습하겠습니다. 1. 오늘의 학습 목표는 다양한 공예의 특징과 쓰임을 탐색할 수 있다. 2. 생활에 쓸모있는 공예품을 기획하고 제작할 수 있다.
공예는 무엇인가? 공예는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아름답고 실용적으로 만드는 것이다. 재료에 따라 목공예, 금속공예, 섬유공예, 종이공예 등으로 나눌 수 있다. 공예의 종류에는 목공예란 다양한 나무를 재료로 가구와 장식품 등을 만드는 것, 나무의 무늬와 색, 질감을 활용하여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표현이다. 금속공예란 금, 은, 구리 등의 금속을 이용한 것으로 색과 광택이 아름다움이다. 섬유공예란 의복, 침구류 등을 제작하는 것으로 염색, 직조, 자수 등을 포함한다. 종이공예란 한지를 사용하여 여러가지 방법으로 생활에 필요한 물품을 만드는 것이다.
이 작품은 사방탁자로 나무 34 곱하기 36.4 곱하기 132.8cm, 19세기 조선시대 작품으로 장식이 절제되어 소박한 멋을 느낄 수 있다. 나뭇결이 잘 드러나며 간결한 선이 이루는 비례와 구조가 아름답다. 은제 도금 탁잔. 은표면에 도금을 입히고 제품을 안팎으로 두드려 문양을 내는 타출 기법을 사용하였다. 잔과 탁이 모두 꽃잎 모양을 하고 있어 조형적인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으며 세련되고 정교하게 새겨진 무늬가 당시 금속 공예의 우수성을 보여주고 있다.
활옷. 조선 중후기 공주와 옹주의 대례복이었으나 나중에는 서민들의 혼례식에서도 사용되었다. 모양은 원삼과 비슷하지만 소매가 넓고 붉은색 비단에 노란색, 다홍색, 남색의 색동과 흰색 한삼을 달고 앞길과 뒷길 소매에는 모란, 연꽃, 불로초, 어미봉, 새끼봉, 동자, 나비, 봉황회, 산, 물, 돌, 소나무, 달 또는 구름, 거북, 학, 사슴 등 십장생을 포함한 여러 문양을 수놓았다. 지승 팔각상. 길고 좁게 찢은 종이를 비벼 꼬아 끈을 만들어 여러 가지 방법과 모양으로 엮어 만드는 것을 지승공예라고 한다. 꼼꼼하게 얽힌 선들로 여러 가지 무늬를 완성할 수 있는데 지승 팔각상은 특히 다리의 문양이 일품이다.
현대공예는 어떠한가? 현대공예는 새로운 생각을 다양한 재료와 방법으로 표현하여 영역을 확장하고 있으며 새로운 재료를 사용하여 전통성과 실용성의 융합, 개성 강한 예술적 공예품 제작이다.
전통 삼베와 모시로 만든 조명입니다. 삼베 특유의 질감이 고즈넉하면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사찰에서 흔히 보는 화려한 단청 무늬를 일회용 반창고와 테이프에 그대로 되살렸습니다. 옹기와 같은 재료로 만든 이 물병은 색상과 무늬를 현대적 감각으로 표현했습니다. 실생활에서도 사용 가능하도록 요즘 유행하는 속칭 텀블러 형태로 디자인했습니다.
옹기를 현대식으로 바꿔서 재밌는 형태가 나온 것 같고 여기 안에 물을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와를 만들 때 사용하는 꺼먹이 번조 기법으로 만든 컵 받침에는 특이한 기능이 있습니다. 전통 기와처럼 물이 묻어도 안으로 스며들거나 금방 말라버리는 게 특징입니다. 옛 호롱불을 새로운 디자인으로 가공한 오일 워머도 눈길을 끕니다.
전통하면 무조건 오래된 거, 그리고 약간 촌스럽고 그렇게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개념들을 조금 바꿔보고 싶었습니다.
한국전통문화대학교가 주최한 이번 전시전은 우리 전통 공예품이 현대 생활 소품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적인 전시는 현대 조각 전시입니다. 그러니까 현대 조각을 어떻게 읽어볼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서 출발한 전시고요. 공예가 현대 조각을 읽는 주제어가 되는 겁니다.
那这个武器的形状呢，做成像那个大长矛，就是中国古代那个时候的武器。然后这个感觉像那个武器，另外一个形状就像那个电视塔的形状，因为电视塔它是那个媒体的武器，它发射一种语言上的那种文字，我觉得那是另外一种武器，也是很厉害的。
최승천 작가의 새가 있는 풍경 작품으로 새와 나무를 주제로 우리 전통적 정서와 품격의 현대적 조형을 접목하였다. 크레코프자, 생명의 책. 1986년 최악의 원전사태로 기억되는 체르노빌 원전사고로 숨져간 아이들의 넋을 기리기 위해 제작되었다. 나비는 숨진 아이들을 표현한 것이다. 이 작품의 판매 수익금은 체르노빌 원전사고 재단에 기부되어 원전사고의 피해자를 위해 사용되었다. 나비 모양의 알루미늄 조각에 화려한 색상을 칠해 신비로운 시각 효과를 준다. 여기서 퀴즈. 다음 공예의 종류와 특징은 천을 재료로 만들며 의복과 침구류 등의 생활용품을 의미하며 제작이 쉽고 자유로운 형태의 제작이 가능함. 생각해보세요. 정답은 섬유 공예입니다. 참 잘했어요. 철사를 이용하여 생활용품 만들기. 1. 우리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생각하여 스케치한다. 2. 스케치한 것을 토대로 철사를 자른다. 3. 철사를 구부려 원하는 모양대로 만들어 완성한다.
신나는 미술교실, 이번 시간에는 표현하는 아름다움, 생활에서 만나는 공예에 대하여 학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